60갑자 일주론 중에서 오늘은 을미일주에 대한, 을미일생에 대한 공부를 하도록 하는데, 이 을미일생에 대한 공부를 하기 전에 먼저 을목의 성향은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나. 그래서 을목은 흙과 마찰하여 힘들게 비집고 올라온 새싹의 모습을 연상할 수가 있죠. 부드러움 속에 강인한 생명력을 상징하기도 한다. 을목은 유한 성질의 화초나 작은 나무로 부드러움을 표현하는 것이 을목이죠. 축토나 미토를 만나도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것이 을목의 큰 장점이죠. 을목은 병화를 필요로 한다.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햇빛이 필요하듯이 을목은 꼭 병화가 있는 것이 좋더라. 그렇지만 없으면 어떻겠어요? 없으면 없는 대로 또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을목은 어떤 것을 상징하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을목은 지연목이다. 가지와 잎사귀가 많은 나무이더라. 그 다음에 물기를 많이 머금은 습목이다. 그래서 목생화를 잘 못한다. 떠돌아다니는 나무이고 화초, 그 다음에 덩굴을 의미하기도 한다. 새나 가구, 종이, 의류, 부드럽고 완만한 곡선을 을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죠. 화사함과 사치, 그 다음에 바람, 수다쟁이, 그 다음에 머리카락을 연상시키는 천간이 을목이죠. 이 을목의 지지에 미를 깔았을 때 이걸 우리가 을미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을미일생은 60갑자의 32번째에 해당하더라. 그래서 을미일생은 어떤 성정을 가지고 있는가? 일단 을미는 뭐예요? 백호. 백호. 호랑이가 물어간다는 백호살. 살과 신살에 대한 것은 또는 격에 대한 것은 다른 시간에 공부를 하도록 하고, 여기는 지금 60갑자의 기본적인 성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편재를 깔고 있고, 고목, 그 다음에 선인장꽃, 그 다음에 자신의 고지죠. 미는 목의 고지죠. 그래서 자신의 자고를 깔고 있는 거고, 인후병에 목이 타는 그런 것을 생각해 낼 수가 있어요. 일단 지지에 축이나 또는 미를 가지고 있는 그런 일주는 일복이 많고 바쁘다. 축은 뭡니까? 소. 미는 뭡니까? 양을 나타내는 거죠.
을이 미를 깔았을 때 12운성에 어디에 해당하는가? 미를 깔 수 있는 음간 5가지는 을, 정, 기, 신, 계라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을목이 미를 깔았을 때는 양지에 해당하고, 정화나 기토가 미를 깔았을 때는 관대지이고, 신금이 미를 깔면 사지이고, 그 다음에 계수가 미를 깔면 태지다. 이거는 12운성 우리가 이미 다 공부를 했던 거죠. 이렇게 다 알고 있는 거고, 이 미 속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암장으로 정, 을, 기, 미운 정을 기대하지 마라, 이렇게 외우기도 하죠. 그래서 을목이 장간의 정을기와 육친관계가 어떻게 되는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이 정을 보면 목생화죠. 목생화. 내가 생하는 것, 음양이 같으면 식신, 음양이 다르면 상관이죠. 그 다음에 을, 을 같은 목이죠. 그래서 음양이 같으면 비견, 음양이 다르면 겁재. 그래서 을목은 비견이 되는 거고, 목국토, 기는 목국토하죠. 내가 극하는 것 재물이요. 음양이 같으면 편재, 음양이 다르면 정재. 그래서 을미는 장간의 상관과 비견과 편재를 깔고 있더라. 미는 양이죠. 우리가 양 하면은 기독교의 성경에서 제사의 희생물로 많이 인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성경이나 성서에 보면 뭐 제사를 드릴 때는 서양에서는 이 양을 희생물로 많이 바쳤죠. 그런 게 성서에 나오죠. 이 양의 특징은 아무리 더워도 붙어 있어요. 아무리 더워도 이렇게 붙어 있어. 그래서 병이 많이 생기기도 하는데, 양의 특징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을미일생은 갈대밭에 갈대와 같다. 갈대밭, 그죠? 미토우에 흔들흔들 흔들리는 갈대. 그 다음에 흔들흔들 일관성이 없다, 사회성이 없다, 성격이 까칠하다. 그 다음에 직업으로는 학자나 예술, 계획, 아이디어 직업, 비활동적 직업 또는 부동산, 서점, 재정, 최신공무원 등 공직생활이 좋더라. 직장을 갖고서 사는 것이 좋은 일주가 을미일주가 되겠습니다. 이 을미일주의 성정을 보면 일단 총명하고 꼼꼼한 편이긴 하지만 남녀 공이 파란만장한 고생이 많이 따르더라. 초년부터 부모 곁을 떠나기 쉬우니까 가정형편상 또는 건강 때문에 어떤 이유이든지 간에 부모 곁을 떠나 고생을 하는 것이 을미일생의 특징이더라, 이런 얘기죠.
인간이 악하지도 않은데 전생에 무슨 죄가 그리 많아서 이렇게 고통이 많은가, 이렇게 한탄하면서 사는 것이 을미일주의 특성이죠. 그래서 일단 기도를 하게 되면 풀릴 것이다 하는 것이 일반적인 생각이죠. 그 다음에 이재에 받고 재물을 모으는 데 받고 임기응변에 능하고 일확천금의 투기성의 성향도 가지고 있더라. 인정 많고 두뇌가 명석을 해서 일독십지, 한 번 읽으면 10가지 지혜를 터득하는 일독십지의 능력이 있더라. 계획성과 수학적 능력, 그 다음에 창의력이 뛰어나고 현실 감각도 뛰어난 일주가 을미일주입니다. 한 점에 물이 없어요. 물이 하나도 없어서 편고하고 파란만장한 고난을 겪은 후에 발전을 하는 것이 을미일주의 특징이다 하는 얘기죠. 천간이 지지를 극해서 일단 성품이 급하다, 말이 앞서는 경향이 있더라, 이런 성정을 가지고 있는 것도 역시 을미죠. 음일주이기 때문에 대담하지 못하고 온순하고 근면성실하고 그다음에 예술성이 있는 것이 을미일주의 특징이다. 예술성이 있으나 음악성은 약하더라. 그 다음에 자기 일보다 남의 일에 신경을 많이 쓰고 풍류를 즐기고 이성에 관심이 많다. 그 다음에 을미일, 만약에 시가 병술시일 경우에는 술미형을 하죠. 자존심 강하고 말로 인해서 몸을 다치는 이런 형살에 관련이 있더라. 그죠? 남에게 돈 안 쓰고 자기만 요령 있게 돈을 모으려는 그런 특성도 있더라. 암장에 식신생재라 의식주 걱정 없고 일단 요령도 좋더라. 을미일에 해묘미 삼합이 지지의 구성이 되면 반드시 부동산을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일주이기도 하죠. 을미일주의 남자는 그럼 어떤 성정을 가지고 있는가? 남자는 똑똑하고 재주가 많고 성질이 급하나 인정도 많더라. 그 다음에 부친이 흉사하지 않으면 일찍 이별하고 중년에 부친 뒷바라지를 하더라. 그 다음에 부덕은 없고 오히려 뒷바라지하는 그런 운명이다. 부모의 덕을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뭐 그렇지 않아도 어떻게 했어요? 그렇죠? 잘 참고 자기의 운명을 개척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되겠죠. 종교 신앙의 인연이 깊고 처궁이 불안하며 오히려 처를 고생시키더라.
처에게 병액이 많이 따르고 미가 역마고 하는 일 없이 바쁘고 처는 돈 버느라고 바쁘더라. 이런 일주를 가지고 있는 것이 <coughs> 남자의 을미생이더라. 또한 부부가 해로하기 어렵고 해로하는 경우에는 고통이 많이 따르더라. 첫 아내와는 사별하는 경우도 많다. 교육, 승려, 당구장, 부동산, 서점 등의 인연이 많더라. 가급적 직장생활을 하는 것이 좋은 일주가 을미일주입니다. 지지를 충하는 축년에 부인과 이별하거나 아내가 수술할 수 있기 때문에 축년에 조심해야 되겠더라. 그럼 여자는 어떤가? 여자는 천성과부고 백호, 고독하고 병이 많이 따르며 특히 자궁병, 그 다음에 대부분 과부가 많은 것이 을미일주의 하나의 또 특징이죠. 그 다음에 스스로 사회활동을 하게 되니 부동산, 화장품, 도박, 의류, 대부업과 인연이 깊다. 물론 다른 주에 어떤 글자가 있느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재 능력이 뛰어나고 임기응변에 능한데 돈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주가 을미일주이더라. 일확천금의 투기성도 있으며 합격은 언행일치로 사기성이 있고 야반도주가 두렵다. 그 다음에 꿈을 많이 꾸고 무당기질이 있다. 질병 또는 잔병이 많이 따르는 일주가 을미일주의 여자의 성정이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을미일주의 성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